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노래방이랑 쇼핑한다. 알았지? 이제 꺼져. 안녕.
무슨 노래방까지 오는데 한 시간이 걸려. 게다가 아직 오픈도 안 했어. 오픈 안 했지?
응.
이제 뭐 하냐?
시라비 때문에 못 갈래. 노래방 오픈 안 했어. 다른 노래방 왔다. 하, 정말 작증나.
이거
Udah buka ya, Mas? Jam dulu nanti tambah gitu gimana? Boleh nanti tambahnya langsung.
케이팝이 나오네요. 케이팝. 이거 식당이야?
Masih.
노래방 식당? 음, 노래방이 굉장히 크네. 노래방이 되게 커요. 방이. 방이 넓고 또 시설 괜찮은데? 키보드로 하네. 음. 어, 인도네시아 무시하면 안 되겠는데? 그리고 뭐 메뉴도 굉장히 되게 다양해요. 되게 다양해요. 음료수부터 요리까지 해서 괜찮네. 마이크 음질이 안 좋아.
Aku hanyalah manusia biasa, bisa merasakan sakit dan bahagia.
Tanpa alasan cinta datang dan bertata.
Rasa hati ini inginkan dirimu.
君がいないと本当に退屈だね。
잘 노네 아줌마. 그러니까 겉보기와는 다르게 속은 좀 별로네요. 그 간주 점프 같은 기능도 없고 기계도 자주 멈추고 뭐 남자 키, 여자 키 이렇게 바꾸는 기능도 없었어요. 이제 어디 갈 거야? 어?
집에, 집에, 집에.
집에 가?
응.
밥 안 먹어?
빠빠빠.
어?
나노 밥. 何が食べたいの？
점심
だから何の料理食べたいの？
recommendation이야 아빠. 어.
私が
응.
レレが食べたい。
그래 가자 렐레. 이 모든 게 다 무슨 소용 있는데 어디선가 이 노래 듣게 된다면 All of my life.
어?
어, 여기 되게 잘 나오네. 되게 전통 느낌 나요, 전통. 그리고 이거는 아보카도 주스인데 그냥 인도네시아 공부할 때 회화 내용 중에 아보카도 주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는데 그냥 되게 죽 같아요. 죽 같고 되게 달아요. 이렇게 엄청 달아. 이제 앞으로 음료수 시킬 때는 설탕 좀 넣지 말라고 하든가 조금만 넣으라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먹고 집에서 쉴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메기라는 생선을 자주 먹는데 메기가 진짜 맛있어요. 메기. 먹어도 되지? 먹어? 잠깐 나 사진 한번 찍고 먹을게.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 진짜 이 메기 튀김이 완전 밥도둑이야, 밥도둑. 레알 밥도둑. 저 이렇게 짝짝 발라 먹었는데 진짜 이 새끼는 살 다 남겼어. 아유, 밥도둑. 렐레는 밥도둑 맞아? 말해. 메기는 밥도둑이다.
어. 메기노?
메기는 음, 음.
메기는 밥도구.
맞지?
맞지?
인도네시아는 이렇게 항상 이 주차하는 곳에 아저씨들이 하나씩 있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팁을 줘야 돼요. 신기한 문화야.
운전주를 다기도 되기로.
음. 운전자만 줄 수 있대요.
이라시아. 아?
이거
pamitan deh Jesus.
Oh iya, aku besok nggak bisa nganter ya.
예, 계속.
Ya,
Terima kasih atas jamuannya.
hati-hati di jalan.
예.
Sampai jumpa lagi ya besok
예, jumpa lagi.
이거 이거가 인도네시아
kapan.
아, 인도네시아.
노가 코레토?
예, 아, 아, 아,
Oh iya betul. Iya betul.
음,
Ya ya betul.
뭐지 이거?
Seratus. Ya ya ya. Hati-hati di jalan ya. Sampai Korea selamat.
예.
네. 韓国まで安全にしてくれてね、神様 で。
어. 음.
Soalnya aku besok pagi ke gereja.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배신자 새끼. 오늘은 까텐해서 마지막 영상이다. 끝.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이 배신자 새끼. 오늘 클라텐 마지막 영상 끝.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배신자 새끼 오늘 어, 마지막 개소요. 마지막 뭐야? 노래방 노래방 오픈 안 했어. 다른 노래방 가. 노래방 잠깐만요. 노래방 뭐야?
오, 오 분 안에서.